아, 오늘 산에 갔다 오면서 며칠 가둬놔갖고 바람 좀 쐬라 이랬는데, 아, 또 산속으로 다 숨어 있어갖고 봤더니 한 마리가 또 없어졌습니다. 아, 아주 독수리가 여기만 아주 지키고 있나 봐요. 이거 봐봐요. 새털. 이 독수리 털입니다, 이게. 얘네 잡아먹으려고 아, 이제 풀어주지 말아야겠네. 너무, 너무 피해가 큽니다. 아이고, 뿅, 뿅아리들도 이제 몇 마리 없어요. 하도 독수리가 잡아먹어갖고 이제 풀어주지 말아야겠다. 여기서만 좀 놀으라 그래야겠어요. 아, 속상하네 이거. 자꾸 잡혀먹으니까. 한 마리, 한 마리 잡혀먹었네. 숨어 있나? 잡혀먹었나? 숨어 있었으면은 좋겠는데 암만 해도 잡혀먹은 것 같습니다. 예. 그지? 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야, 오늘 어휴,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어, 다롱이하고 또 왔어요. 이제 아, 오늘 또 뭐가 나올까? 뭐 나와봤자 그 느타리, 예. 느타리를 얼마나 볼까? 아, 기대가 됩니다. 어, 날아갈 수도 있어요. 오늘 바람이 그냥 와보니까 벌집 그 스티로폴이 아주 다 날아갔습니다 오늘. 아, 자, 하여튼 여튼 아무튼 느타리 보러 갑니다. 열심히 빨빨 대고 돌아다니겠습니다. 짠! 이야, 나오는 거 보세요. 어, 여기도, 아이고, 여기도 아주 탱탱하게 나오네. 자, 자, 우와, 끝내줍니다. 이야, 여기도 요거, 요거 일주일만 되면 아주 그냥 부쩍부쩍 크겠는데요? 그죠? 이야, 이 대, 대가 이렇게 굵, 굵게 쫙쫙 올라오네요. 아, 너무 조금해서 못, 이거는 다음에, 음, 다음에 따겠습니다. 아, 바구니 오늘 꽉 채워가야 되는데. 아니, 노루궁뎅이가, 아니, 벌써 노루궁뎅이가 어, 있습니다, 여기. 어. 아니, 이야, 자, 잘 말랐습니다, 여기. 자, 어휴, 이야, 딱딱하네. 요거는 여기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해갖고 뭐, 어, 요거만. 아, 첫, 첫 스타트. 네, 어휴, 노루궁뎅이 아직 쓰레기도 아직 없습니다. 예. 자, 또 let's go. 우후후후, 오, 오. 야, 다롱아, 어디 갔다 왔어? 아, 보고 싶었잖아. 이제 가지마. 못 쫓아간 것 같은데 또. 좀 그만 좀 괴롭히자 이제. 어? 따라다녀, 잘 따라다녀. 가자. 얼른. 바빠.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 다롱아. 어? 어, 가자. 다롱이 왔습니다, 드디어 또. 이야, 이게 뭐야, 이거 매미잖아. 너 매미 여기다가, 어이구, 아주 그냥 제대로 놓. 아, 어디. 이야, 미늘버섯이 아주, 야, 제대로 말랐습니다. 어, 매미 껍데기. 야, 여기도 노루궁뎅이가 나오다가, 아, 이거 다 말랐습니다. 미늘버섯이. 야, 나무가 말랐습니다. 오! 오, 날라간다, 날라가. 오, 오, 다롱이 뭐 바람을 가르면서 서 있으니까 아주 멋있는데? 다롱아! 다롱아! 포즈 한번 잡아봐봐. 기다려봐, 거기! 다롱이! 기다려봐. 어우! 야, 바람이. 와, 바람 엄청납니다, 지금. 자, 나무 흔들리는 거 봐요. 자, 자, 자. 오, 오. 공기는 좋습니다. 예. 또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자, 야, 느타리가 발견을 했습니다. 오, 야, 이 안에 어디? 우와, 엄청 큰데 이거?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어, 이야, <laughs> 이거 보세요. 이야, 이야, 자, 아, 깨끗합니다 아주. 야, 뭐 이 안에, 어, 저 또 있습니다. 예. 오, 자, 오, Good. 아우, 이건, 아이고, 얘는 아니다. 아니, 요 안에서 이렇게 나오지? 또 있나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야, 이게 뭐야? 벌레들이 이렇게 좀 갉아먹었습니다. 이야, 이거 상당히 큽니다, 이거. 자, 손바닥. 자, 그죠? 이야. <laughs> 자, 또 봐야겠다. 예, 없습니다. 예. 야, 이게 땡.
이야, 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 야, 그 밑에 이렇게 큰 게 있었나? 아, 또 가자. 어우, 바람. 이게 느타리가 아닌가 봐요, 이거? 헐, 느타리인 줄 알았네. 이거, 어우, 뭐야, 이거 먼지버섯인가? 야, 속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느타리랑 <laughs> 똑같지? 이건 뭐야? 이것도 아니네. 자, 이게 뭐냐? 아, 뭔지, 뭔지 모르겠네. 이게 느타리가 아닌가? 느타리가 아닌, 이게 느타리 아니네. 야, 느타리인 줄 알았습니다, 이거. 그죠? 이것도 아니네. 아이고. 어, 이거 뭐냐? 야, 이거 뭐 이 나무에 이렇게 많이 붙어있냐? 응? 뭐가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거야? 야, 요거. 와, 이거 짬뽕버섯인데, 요거. 너무 조그매. 오, 미늘, 미늘버섯. 오, 벌레가. 자, 오, 음, 냄새 괜찮은데? 이건, 저, 이쪽 보세요. 또 있어. 이야, 이거 보세요. 오, 자, 오, 잘 말랐는데? 어, 어, 잘 말라갖고 벌레가 있습니다. 자, 어, 요것도 딸만하다. 어, 아, 요 위에도 있는데? 저 위에 짬뽕버섯이 엄청 많은데? 아, 요거 짬뽕버섯 요거 하나 따자. 아, 자, 아우, 안 떨어지네. 아주 바짝 말라갖고. 저 위에다 깨끗한 거 있는데 너무 높아서 패스. 예, 패스 패스. 이야, 너네는? 오우, 이야, 이거 뭐 어디 하나만 띄워볼까? 이야, 벌레. 아, 이 빨간 벌레 뭔지 얘네들한테 아주 그냥 엄청 달라붙어 있습니다, 아주. 자, 들어가. 어디 갔다 왔어 또? 아이고, 우리 다롱이 오늘도 그냥 엄청나게 바쁘구나. 어? 엄청나게 바빠. 뭐야 이거? 뭐 이렇게 이제 좀 붙어 다녀라. 아유, 씨. 어? 다롱이 낭자 붙어 다녀. 알았지? 어, 그래. 자, 아, 저게 느타리일까요, 아닐까요? 오, 느타리. 오, 말랐냐? 오, 안 말랐습니다. 아주 탱탱하게 나오는데? 어, 좋아, 좋아. 근데 너무 조그매. 에이, 참, 이것도 다음에 따야겠네. 다롱아, 가자. 어, 가자, 가자. 얼어 죽겠다, 우리. 어우, 야, 오늘. 아, 바람이 보통이 아닙니다, 아주. 아유, 야, 귀가, <laughs> 귀, 귀가 떨어져 나갑니다. 우와. 오늘, 어, 산을 항상 타면은 더워갖고 항상 가뿐하게 다니는데, 우와, 오늘 바람이 너무 부니까. 야, 다롱아! 너 안 가? 일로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어, 일로 와. 가자. 어, 가자. 너 지금 거기 갈 때 아니야. 빨리. 어, 뭐야. 빨리 내려가 갖고 가야 돼. 약속 있어, 오늘. 어. 자, 그럼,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에이, 성과물은, 예, 좀 바빠갖고 제가, 예. 야, 근데 이거 제 얼굴만 합니다. 예. 자, 그죠? 얼굴만 합니다. 이것도. 우와. 어, 엄청 크네, 진짜. 자, 항상, 어, 어, 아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내일 또, 너 뭘 맡았는데 침을 질질 흘리냐? 야, 다롱이! 그거 서봐봐. 스톱! 스톱! 기다려. 다롱이 기다려. 봐봐. 너 뭐 먹었어? 뭐 침이 이렇게, 뭐 먹, 먹고 왔어? 뭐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너. 어? 가자. 자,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